안녕하세요. 모두의 춘란입니다. 삼월 십이일 금요일이고요. 오늘 또 명명품 세 분에 무명품 두 분, 총 다섯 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하단부 뿌링이 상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신문이고요. 이 정도면 배양하시고 기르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실 것 같아요. 쭉 이렇게 돌려봤는데 나쁘진 않습니다. 가지고 기르시는데 전혀 문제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이 번 호진입니다. 호진 얘도 건강하고요. 대신 이렇게 신화 이제 자마에서 벗어났죠. 이 정도면 신화 두 개 이쁘게 올라오고 있고요. 신화 색감도 잘 들어있네요. 보니까 벌브도 잘 살아있고요. 이 번 호진이었고요. 삼 번 루비. 루비 얘도 이렇게 돌려도 건강하고 맑게 이쁘게 이렇게 자리 잘 잡고 있습니다. 루비 보여드렸고요. 사 번 환엽 중투입니다. 환엽 중투 얘도 얘 엄청 깨끗하네요. 색감이 깨끗하고 건강하게 통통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다섯 번째 입변 서반. 입변서반인데 얘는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정말 변화가 무쌍한 녀석이에요. 그래서 얘까지 이렇게 뿌리 상태 보여드렸고요. 보여드렸고 이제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황중투 신문입니다. 얘도 워낙 유명한 녀석이라 뭐 별 다른 설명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보시면 황중투 모습 발현 정말 잘 되어 있고요. 색감이 불 밑에서 조금 덜 나오긴 하는데 봤을 때 정말 색감 자체 너무 좋고요. 하고 전진촉에 녹각도 잘 쓰고 있고요. 끝에 하고 여기 부분들은 얘가 좀 타는 거에 있어 가지고 저희가 잘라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점 좀 양해해 주시고요. 색감 좋고 무늬 좋고 짱짱하고 하고 신문 보여드렸고요. 스펙은요, 촉수는 네 촉에 길이는 십구 혹은 일 점 영까지 나오고요. 가격은 칠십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호피반 호진입니다. 얘는 전체 입장 이렇게 단절반 무늬 엄청 좋고요. 끝에 보시면 엄청 좋아서 단점으로는 끝이 좀 타요. 너무 좋다 보니까 그러다 봐서 제가 좀 잘라냈고요. 대신 앞전에 이 앞에서 보여드렸듯이 지금 밑에 신화가 두 개가 달려 있어요. 둘 다 색깔 너무 이쁘게 잘 들어와 있고요. 그래서 잘 받아서 잘 기르시면 이렇게 무늬 발색 정말 이쁘게 이쁘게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해가지고 호피반 입장 보여드렸고요. 스펙 가르쳐 드릴게요. 촉수 세 촉에 신화 두 개 달려 있고요. 길이는 십사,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오고요. 가격은 삼십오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주홍소심 루비입니다. 얘는 화훼품이고요. 아직은 꽃을 달지 않아서 이렇게 지금 세력이 좀 덜 받아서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지금 현재 저렴하게 좀 등재를 했고요. 대신 엽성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. 충분히 길러도 무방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보시면 새촉이거든요. 현재 새촉이다 보니까 좀 더 세력 받으시면 충분히 루비처럼 이쁜 꽃을 개화하지 않을까 그런 판단이 저는 들고 있습니다. 해가지고 루비 저렴하게 한번 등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스펙 가르쳐 드릴게요. 촉수 세 촉에 길이는 십칠, 폭은 영 점 구, 가격은 삼십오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 환엽 중투입니다. 얘는 무명품이고요. 보시다시피 환엽의 모습을 이렇게 옆으로 퍼져나가는 환엽의 모습을 잘 갖추고 있어요. 그런다고 중투의 모습이 없는 것도 아니고 중투 색감 잘 나오고요. 끝에 녹갑도 잘 쓰고 있고요. 보시면 중투하고 중투 호무늬 정말 절묘하게 잘 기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명명품이 아닌 무명품만의 맛을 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쭉 돌려도 깔끔하고 이쁘게 잘 이렇게 크고 있네요. 무명 환엽 중투 스펙은요, 촉수 세 촉에 길이 십칠, 폭은 영 점 팔, 가격은 삼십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번 입변 서반입니다. 보시면 짤막하고요. 얘는 전진촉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짤막하게 현재 저희가 분촉을 해 놓은 상태고요. 예, 보시면 서반의 모습이 보이는데, 서반의 모습이 이렇게 보이는데, 아, 화면상에 잘 안 나오네요. 얘는 이 앞쪽에 모촉이 이게 서반의 모습도 나왔다가 중투로도 터졌다가 약간 그런 변화를 주는 녀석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짱짱한 엽성 보시면 통통하고 짱짱한 엽성을 지닌 녀석이고요. 얘가 좀 더 큰 다음에 어떤 식으로 변할지는 저도 좀 기대가 되긴 하네요. 입변 서반 스펙 가르쳐 드릴게요. 촉수 한 촉에 길이는 칠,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오고요. 가격은 이십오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다섯 분 다 보여드렸고요. 구매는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또는 메시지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